송창식 투 앨범에 수록된 이정실 작사 송창식 작곡 노래 꽃보다 귀한 여인을 보내드릴 텐데요. 동아방송 라디오 심야 음악 인기 프로 영시의 다이얼, 여러분 모두 아시죠?
아, 그럼요.
네. 칠십삼 년부터는 이장희 씨가 진행을 맡았었는데요.
언젠가 노랫말 공모를 했었는데요. 어느 여고생이 이장희 씨 앞으로 노랫말을 보냅니다.
여고생이.
네네. 그 노랫말에 송창식 씨가 곡을 붙이게 되었고요. 그래서 꽃보다 귀한 여인이라는 멋진 곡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네.
그 여고생 노랫말 송창식 씨가 직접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영상 주시죠.
누가 그녀를 보았는가? 아, 아무도 모른다네. 나도 모른다네. 사슴을 닮아서 눈이 맑은 그 여자 혼자서 먼 길 떠나버렸네. 난 그만 바보처럼 울고 말았네. 꽃보다 더 귀한 나의 여인아, 아무도 모른다네. 나도 모른다네. 하지만 호숫가를 스쳐가던 바람이 얼핏 보았다고 하더라네.
난 그만 바보처럼 울고 말았네. 꽃보다 더 귀한 나의 여인아, 난 그만 바보처럼 울고 말았네. 꽃보다 더 귀한 나의 여인아. 감사합니다.
송창식 씨는 꽃보다 귀한 여인의 작사자인 이정실 씨 이름을 초기에는 그 앨범에 기재를 했었었는데요.
네.
저작권법이 개정되면서 당시에 이정실 씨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음. 송창식 씨 이름으로 작사자, 작곡자로 등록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십 년이 지난 어느 날 이정실 씨는 이천십사 년도에 미사리 송창식 라이브 무대인 송화로 찾아오게 되고 서로 반갑게 만나게 됩니다.
송창식 씨는 작사자의 저작권을 찾아가라고 했지만 이정실 씨는 필요 없다고 했고요.
네. 네.
정직한 송창식 씨는 그 저작권을 기어코 찾아주게 됩니다.
네.
송창식 씨 부탁으로 한부리님이 대행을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네.
이정실 씨는 현재 창식사랑 투의 공동 운영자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이정실 씨 작사곡이 한 곡 더 있죠.
더 있습니다.
칠십구 년 송창식 골든앨범 발표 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